전세계 통신공항 마비 해결법 공개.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업데이트 블루스크린 속출 해결법은 엠에스 클라우드 장애에 전세계 아이티 대란 국내도 항공게임 먹통. 윈도우 운영체제 오에스를 사용하는 피씨가 먹통이 되는 사례가 세계 곳곳에서 보고되고 있다. 전 세계 업무용 윈도우 피씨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블루스크린 현상이 발생해 사용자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 전문가들은 업무용 피씨에 설치된 보안 제품 업데이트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은행, 항공사, 티비 방송국을 포함해 전 세계 아이티 시스템을 마비시킨 원인으로 미국 사이버 보안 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지목되고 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배포한 업데이트가 윈도우와 충돌을 일으키면서 시스템 부팅 중 블루스크린을 발생시킨 것으로 분석된다. 이스타항공, 제주항공, 에어프레미아의 항공권 예약 발권 시스템에서 오류가 발생했다. 공항에서는 직원들이 직접 수기로 발권해 체크인을 진행하고 있다. 국내 게임 업계도 진통을 겪고 있다. 펄어비스는 이에 따라 이날 오후 이 시 삼십 분부터 검은 사막 서버를 내리고 칠 시까지 긴급 점검에 들어갔다. 라그나로크 온라인, 라그나로크 오리진 등 피씨 모바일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는 국내 게임사 그라비티도 이날 오후부터 공식 홈페이지를 비롯한 게임 접속에 장애가 발생했다. 그라비티는 이날 타사에서 제공받고 있는 시스템 오류로 홈페이지 및 게임 접속이 불가한 현상이 확인돼 임시 점검 진행 중이라고 공지하고 오후 이 시부터 시스템 점검에 들어갔다. 국내 쇼핑몰인 쿠팡지마켓 십일 번가 등 국내 이커머스 업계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 이들 업체는 엠에스 클라우드가 아닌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를 기반으로 서비스가 운용된다. 외신에 따르면 현재 일본, 호주를 포함한 전 세계 은행, 항공사, 티비 및 라디오 방송사가 윈도우 프로그램 장애로 인해 서비스 제공에 차질을 겪고 있는 상황이다. 호주 국영 에이비씨 방송은 이유는 밝히지 않은 채 대규모 네트워크 중단을 겪고 있다고 밝혔다. 호주에서는 항공편이 결항되고 결제 시스템이 마비돼 마트에서 현금만 받기도 했다. 독일의 베를린 공항은 기술적인 문제로 체크인이 지연됐고 독일 증권거래소도 영향을 받았다. 영국의 스카이뉴스도 생방송 송출에 차질을 빚었다.
보도에 따르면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비자 VISA, 라이언에어, 멜버른 공항 등 각종 기업 및 기관에서 윈도우 오류 문제가 발생해 원활한 서비스 제공이 불가능한 상태다. 장애가 발생한 피씨는 일명 블루스크린 비에스오디로 불리는 오류 화면을 표시하며 작동을 멈추거나 리부팅이 되지 않는 증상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다. 가디언은 이러한 대규모 오류 사태의 원인이 사이버 보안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콘텐츠 배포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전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문제 발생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다. 한편 미국과 호주, 유럽 등 전 세계에서 발생한 사이버 대란 사태 해결법이 공개됐다. 이번 대란 원인으로 지목된 미국 사이버 보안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공지를 통해 해결 방법을 밝히면서다. 업체 측은 업데이트 문제로 보인다며 일부 파일 삭제 후 재부팅하면 해결될 것으로 분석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공지를 통해 대규모 윈도우 십 비에스오디 중단은 새로운 센서 업데이트와 관련된 것으로 보인다며 문제를 일으킨 씨에스에이지엔티, 에스와이에스 또는 씨 이백구십일, 에스와이에스 파일을 삭제하거나 폴더 이름을 변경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윈도우 안전 모드로 접속한 뒤 명령 프롬프트 관리자에서 특정 명령어를 입력해 씨 이백구십일, 에스와이에스 패턴과 일치하는 파일을 삭제하거나 폴더 이름을 변경한 후 재부팅하면 된다고 설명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제시한 방법에 따르면 안전 모드에서 문제 파일 삭제, 안전 모드에서 폴더 이름 변경, 윈도우 레지스트리 편집기 활용 서비스 차단 방법 등 총 세 가지다. 먼저 안전 모드에서 문제 파일을 삭제하는 방법은 윈도우 피씨를 안전 모드로 부팅한다. 복구 화면에서 고급 복구 옵션 보기에 들어간 뒤 문제 해결을 선택한 다음 고급 옵션에 들어간다. 여기서 시작 설정을 선택하고 다시 시작을 클릭한다. 재부팅 후 사 또는 에프 사 키를 눌러 안전 모드에서 피씨를 시작한다. 안전 모드에서 명령 프롬프트 관리자에 들어간 뒤 프롬프트에 씨디, 씨더블유아이엔디오더블유에스에스와이에스티이엠 삼십이 디알아이브이이알에스씨알오더블유디에스티알아이케이디 명령을 입력해 씨알오더블유디에스티알아이케이지 디렉터리로 이동한다.
해당 파일을 삭제하려면 씨 이백구십일 sys 패턴과 일치하는 파일을 찾아야 한다. dir 씨 이백구십일 sys 패턴과 일치하는 파일을 실행한다. 파일이 확인됐으면 del 씨 이백구십일 sys를 사용하여 파일 삭제를 진행한다. 다만 del 씨 이백구십일 sys는 시스템에 표시된 파일의 이름이며 다른 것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또 다른 방법으로 안전 모드 명령 프롬프트에서 드라이버 디렉터리 cd WINDOWSSYSTEM 삼십이 drivers로 이동한다. 그 다음 CROWDSTRIKE 폴더의 이름을 len CROWDSTRIKE CROWDSTRIKULD로 변경한다. 마지막으로 제시된 방법에 따르면 안전 모드에서 윈도우 레지스트리 편집기를 연 다음 HKEYLOCALMACHINESYSTEM CURRENTCONTROLSETSERVICES C S agent 경로로 이동한다. C S agent 키의 오른쪽 창에서 시작 스타트 항목을 찾아 두 번 클릭으로 값을 편집한다. 값 데이터를 일 서비스가 자동으로 시작되도록 설정됨에서 사 서비스 사용 안함로 변경하고 확인을 클릭해 변경 사항을 저장한다. 이후 레지스트리 편집기를 닫고 피씨를 재부팅한다. 여기까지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제시한 해결법이다. 현재까지 국내를 포함 미국, 호주, 유럽 등 전 세계에서 미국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의 클라우드 서비스 장애로 사이버 대란이 벌어졌다. 원인으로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프로그램이 지목됐다. 이날 로이터 통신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팰컨 센서를 업데이트하다가 시스템 충돌이 나타난 것 같다며 특히 윈도우 십을 사용하는 기업과 조직에 영향이 매우 컸다고 보도했다.